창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능력 두 가지 뭘까요? 이건 저희 남편이 며칠 전에 이야기한 걸 기반으로 만들었어요. 바로 개발 능력과 마케팅 능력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둘 중에 하나 가지고 계신가요? 아직 없다면 둘 중에 하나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걸로 키우시면 돼요. 사업을 하는데 대표가 혹은 공동대표 중에 누구도 개발과 마케팅을 직접 할 줄 모른다, 외주를 주거나 고용을 해야만 한다, 이렇게 되면 인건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갈 것이고요. 사업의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겠죠. 특히 개발 쪽은 인건비가 너무 높아서 고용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외주를 주거나 고용을 한다고 해도 내가 개발이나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돈만 엄청 쓰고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직원들과의 소통이 어려울 수 있겠죠. 핵심은 이거예요. 최대한 많은 것들을 대표가 직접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마케팅과 개발은 아주 핵심적인 능력이라는 거. 그럼 둘 중에 우리는 뭘 배워야 할까요? 저는 성향이 완전 문과라서 개발 쪽은 못해요. 남편이 조금 가르쳐 줬는데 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와 비슷하신 분들은 다른 답이 없습니다. 마케팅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려면 많은 고객을 모아야 하니까 마케팅이 필요한 건 당연한데요. 사업에서 마케팅이 왜 정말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희 친구가 다니던 회사에서 퇴사를 하고 피부관리사 자격증을 따서 피부관리사로 일을 시작했어요. 저는 자신의 기술을 만든 거니까 정말 잘했다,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또 친구가 창업에 관심도 있는 걸 알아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중에 너가 샵을 차리고 다른 관리사분들을 고용해서 너의 사업을 운영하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자기도 정말 그렇게 되면 좋겠대요. 그럼 여기서 내가 피부관리사로 샵에서 일하는 것과 피부관리사를 내가 고용해서 샵을 운영하는 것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후자가 결국 사업인 건데 내가 그냥 직원으로서의 피부관리사가 아닌 대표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그게 바로 고객을 데려오는 능력이고 마케팅 능력이에요. 직원을 뽑고 사업을 확장한다는 것은 더 많은 고객을 데려와야 된다는 것이고, 사업자에게 있어서는 마케팅 능력과 판매 능력이 아주 크리티컬하다고 볼 수 있죠. 개발 능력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사업을 하는데 개발 능력은 왜 중요하냐? 물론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요즘 사업들은 대부분 온라인 사업이 많아요. 오프라인 사업이라고 해도 온라인이랑 같이 접목해서 할 수 있는 게 많고요. 특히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이나 자동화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해지고요. 내가 창업이 꿈인데 마케팅이나 SNS 쪽은 좀 자신이 크게 있진 않지만 개발 쪽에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한번 그 능력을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내가 개발 능력만 가지고 있으면 마케팅을 할 줄 아는 사람과 같이 동업을 할 수도 있고요. 저랑 남편이 2014년에 사업을 시작해서 남편과 저 포함해서 6인 회사까지 이렇게 왔는데, 어쨌든 살아남고 지금까지 이렇게 조금씩 키워올 수 있었던 정말 결정적인 이유가 제가 마케팅을 하고 남편이 개발 능력이 있어서거든요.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저희가 작은 회사로서 다른 화상영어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을 갖추기가 굉장히 어려웠겠죠. 저희는 마케팅도 직접 하고 개발도 직접 하니까 따로 드는 비용이 없고 저희끼리 다 해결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내놓을 수도 있고 더 많은 고객을 데려올 수도 있는 거죠. 결국에는 다른 회사들보다 우리가 더 좋은 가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더 좋은 퀄리티를 가져야 되는데 이 두 개를 모두 가능하게 하는 게 마케팅과 개발 능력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대학생으로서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저희는 마케팅 능력도 개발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캐스 영어도 원래 네이버 카페로 시작을 했는데 남편이 홈페이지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진짜 그런 거를 잘 몰라서 홈페이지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꼭 필요한가? 그리고 돈도 많이 들잖아. 우린 돈 없어. <laughs> 이제 마진이 많이 남지 않는 사업이다 보니까 그것까지 우리가 어떻게 개발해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자기가 그럼 직접 독학을 해서 만들어 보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주 간단한 페이지, 소개 페이지를 홈페이지로 만들었고 워드프레스로 만들었어요. 그 이후로 남편은 계속 개발 능력을 개발해서 저희 이제 홈페이지 안에 뭐 자동화 시스템이나 이런 것도 계속 계속 개발을 했는데, 사실은 아까 말한 그 기본 페이지만 만들 줄만 알아도 사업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되거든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이런 개발 쪽에 좀 그 성향이 되게 맞는 성향이어서 그래도 되게 많이 발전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할 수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기본적인 개발 능력을 키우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나중에 내가 못하는 개발에 대한 외주를 주더라도 훨씬 더 이해를 잘 하고 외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마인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걸 사업을 하면서 정말 많이 느끼는 거예요. 뭔가를 잘하는 것은 어렵지만 할 줄 알게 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저는 영상 편집을 할 줄 알아요. 영상 촬영도 할 줄 알고, 근데 제 촬영 스킬이나 뭐 영상 편집 스킬이 높지 않아요. 기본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할 줄만 알아도 활용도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사업을 하게 되면. 이게 타이탄의 도구라는 책에 나온대요. 저는 이 책을 앞부분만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여기서 나오는 얘기가 얕은 기술에 대한 얘기거든요. 한 분야의 1%가 되기보다 여러 분야를 얕게 아는 것이 1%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래요. 제가 최근에도 이걸 정말 느낀 게, 정말 자잘한 얕은 기술들이 모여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인스타툰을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뭐 인스타툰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림을 조금 넣은 컨텐츠인데, 제가 그림을 되게 잘 그리지 않거든요. 사실 인스타툰 잘 그리는 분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제가 그림을 그릴 줄은 알거든요. 이게 제가 몇 년 전에 첫째 임신을 했을 때 그림을 취미로 했어요. 그냥 아이패드에다가 끄적이고 막 이런 거를 했는데 그게 저의 또 하나의 도구가 된 거예요. 저는 그냥 취미로 했는데 그 덕분에 제가 굉장히 짜잘한 것들을 할 줄 알게 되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리는 법, 색칠하는 법, 그거를 다운받는 법, 거기다 글자 쓰는 법 이런 거를, 만약 제가 이 짜잘한 기술과 경험이 없었다면 저는 인스타툰을 만들 생각 자체를 안 했을 거예요. 이런 짜잘한 기술들이 있으면 뭐가 좋냐면, 다른 사람들은 엄두도 못 낼 일이야. 인스타에 그림을 그려서 올린다? 엄두도 못 낼 일인데, 그림을 아예 못 그리는 사람은. 근데 나에게는 이게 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거예요.
혹은 해볼 만한 일이 된다는 거. 그래서 1인 창업하려면 어떤 능력과 기술을 습득해야 되냐면요. 마케팅 개발 중에 하나 습득하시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기본적인 디자인 능력이에요. 이거는 정말 1인 창업을 하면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포토샵 배우셔도 되는데 요즘에는 미리 캔버스만 해도 충분히 많은 디자인을 만들 수 있어요. 거기다가 유튜브를 내가 하고 싶다 하면은 영상 편집까지 습득하면 더 좋죠? 영상 편집 능력도요, 유튜브 할 때만 쓰이지 않아요. 진짜 다양하게 쓰이는데
저희 같은 경우 캐스영어 선생님 영상 올릴 때도 쓰고, 인스타그램 홍보 같은 거 만들 때도 쓰고, 블로그 컨텐츠 만들 때도 쓰고.
영상 온라인 강의 이런 것도 제가 영상을 편집할 수 있으니까 만들 수 있겠죠, 앞으로? 단지 이 한 가지 도구를 할 줄 안다는 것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다양해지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사업을 한다는 말이 뭐 맞는 부분도 있지만 꼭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능력을 키우면서 사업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1인 창업에 대한 이야기 해봤는데 다음에도 계속 이제 시리즈로 올릴 거예요. 제가 지금 엄청 많이 생각을 해뒀거든요. 요즘 제가 창업 교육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지면서 이북도 계속 쓰고 뭐 인스타툰으로도 사업 이야기 올리고 뭐 하다 보니까 정말 아이디어가 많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다음 영상은 1인 창업 도전 한 번은 꼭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